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도 되게 잘 알고 있는 기업이죠. 이제 한국남부발전 신입사원 모집 공고가 시작이 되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지금 컨설팅도 신청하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한국남부발전 채용 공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칠십육 명을 채용하고 있고요. 이제 사월 팔일까지 이제 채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이 많이 남지 않았으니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남부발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대표적인 육 대 발전자회사 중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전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발전자회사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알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이 우리가 이 발전소나 이 발전회사라는 게 한국전력공사에서 전부 다 이름을 한국전력공사로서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추후에 분리돼야 된다라는 이제 어떤 기조가 나오면서 정책적인 부분들이 나오면서 한국전력공사를 이제 여섯 개의 발전 자회사로 계열사로서 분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것들이, 그래서 나온 기업들이 한국수력원자력, 한국남부발전, 우리가 뭐 동서발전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발전 자회사로서 분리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발전 공기업 쪽으로 준비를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발전 산업과 관련 지어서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흐름을 이해하는 부분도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런 뭐 남부발전을 비롯해서 한수원이나 이런 곳에서 신재생에너지 같은 것들을 도입하는 것도 어떤 역사적인 흐름에 맞추어서 정책이나 기조의 변화에 따라서 나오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을 좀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꼭 한번쯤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 한국남부발전이 이제 계열사로서 가지고 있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남부발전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석탄이나 엘엔지, 네, 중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발전소를 운영하고 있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태양광이나 신재생으로도 이제 최근에 좀 많이 이렇게 좀 확대하고 있는 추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한국남부발전에서 신입 직원을 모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제 기술차장으로서 기계 전기직을 이제 또 뽑고 있고요. 상경, 법정, 이제 아이씨티, 기계, 전기, 화학, 토목, 건축 영역에서 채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채용 공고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직급이 뭐 기술차장, 그리고 이제 신입사원으로서 대졸 영역에서 일반 장애 보온 이제 고졸로 맞춰서 기계 전기 부분으로 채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계와 전기가 보통 발전자회사에서 채용하는 가장 많은 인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 발전소에서 어떤 이 발전소에서 에너지나 전력을 생산하는 부분에 있어서 사용되는 것들이 기계나 전기, 장치, 장비, 기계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유지보수를 하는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계나 전기 파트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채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전기 전력을 실제로 생산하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발전 계통에 존재하는 직무들이랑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곳들을 많이 뽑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계나 전기는 그런 발전 계통상의 어떤 유지보수를 책임지는 역할을 하는 게 기계와 전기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토목이나 건축직 같은 경우에는 그런 측면에서 발전소를 실제로 건축하거나 유지보수하고 설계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토목과 건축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채용 공고 좀 살펴보시면은 세부 내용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자기소개서 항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항목 같은 경우에는 크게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이제 위에 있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기준들도 있고, 이제 남부발전은 크게 다섯 가지 항목으로 보시면 되는데, 자기소개서 항목은 네 가지이고요. 직무능력 소개서는 제가 알기로 천자로 해서 이제 한 항목을 더 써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원한 직무 관련 경험이나 경력사항에 대해서 기술해달라, 본인의 역할과 행동, 주요 성과를 중심으로 구체적으로 작성해달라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은 서술식으로 쓰시기보다는 개조식으로 쓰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소개서 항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팔백 자, 총 삼천이백 자로 쓰는 항목이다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일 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남부발전에 지원한 계기와 지원 직무를 수행할 경우 일 년 내에 달성하고 싶은 목표와 이유를 아래 내용을 포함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지원 직무에 지원한 계기, 해당 목표 설정 이유, 목표의 중요성, 직무의 연관성. 자, 여기 보면은 해당 목표 설정 이유와 중요성, 직무와 연관성, 구체적인 계획 및 전략 이렇게 적혀 있죠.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내가 입사 후 포부나 나의 목표를 설정할 때 너무 개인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겠다, 선배들과 잘 지내겠다, 잘 적응하겠다, 이런 식으로 너무 당연하고 너무 개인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지원 계기와 직무 수행할 경우 일 년 내에 달성하고 싶은 목표를 얘기를 하실 때는 반드시 직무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목표를 제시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기계직과 전기직 같은 경우에는 이 발전 계통상에 존재하는 기계 장비나 이런 뭐 전기 장치나 이런 정비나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부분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유지보수하기 때문에 일 년 내에 달성해야 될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는 이런 전체적인 발전 계통에 대한 이해를 하고 거기 안에 들어있는 내가 담당해야 될 기계 장비나 전기 장치나 장비나 부품이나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목표로 잡아주셔야죠. 잡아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좀 불필요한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것들은 조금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원한 동기가 어떻게 되고 내가 직무를 수행하는데 가지고 있는 목표가 무엇인지 직무적인 측면에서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일 번으로 중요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여기 적혀 있는 것들만 잘 따라서 쓰시면 되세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이 번인데요. 과제나 업무 수행 과정에서 자신의 한계를 느끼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한 경험을 아래 내용을 포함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식한 한계와 상황, 그리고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한계를 극복한 결과 느낀 점, 해당 경험이 개인적인 업무 또는 과정에 미친 영향을 포함해 작성해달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대표적인 도전 경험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도전 경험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좀 인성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다, 방법이 있으면 좋은 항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삼 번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삼 번은 아무래도 직무적인 부분과 관련되어 있는 거면 좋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개인적으로 도전했었던 부분들이죠. 뭐 자격증 취득도 괜찮고 내가 뭐 마라톤이나 아르바이트나 개인적인 내가 조금 힘썼던 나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했었던 그런 경험들을 얘기해 주시면 좋은 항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만 여기서 해석을 해주실 때에는 너무 직무적으로 이야기를 하시는 것보다는 내 개인의 인성적인 측면에 있어서 끈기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는 항목이 이 번 항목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렇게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삼 번인데요. 삼 번은 이제 과제나 업무 수행 과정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스스로 해결하고 개선한 경험을 얘기해달라. 발견한 문제와 중요성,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조치, 이제 적극적인 태도가 문제 해결에 기여한 정도, 개선 과정에서 어려웠던 점, 개선의 결과, 경험을 통해 배운 점을 포함해달라라는 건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번과 다르게 도전 경험이지만 가급적이면은 내가 어떤 직무랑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내가 전공과 관련되어 있는 이제 경험을 얘기해 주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한국남부발전 같은 경우에는 고졸분들도 많이 지원하시는데, 고졸분들은 뭐 마이스터고에 나오신 분들이나 기계나 전기 전공이다라고 했을 때 그 안에서 수행했었던 프로젝트나 이런 내가 뭐 대회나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나의 실기 연습이나 이런 과정에 맞추어서 한번 경험을 찾아보시고 그 안에서 내가 문제를 발견하고 개선해 시켰던 그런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은 항목이 삼 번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조금 개인적인 경험, 이제 삼 번은 직무적인 부분들이랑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관련 있는 경험, 이런 부분들 얘기해 주시면 좋은 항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인데요. 요 과제나 업무 협업의 과정에서 내외부의 과제나 이해관계자들과 이제 발생한 갈등을 적절히 해결한 경험 얘기해달라. 이제 과제의 업무나 목표, 발생한 갈등 내용, 갈등의 이해관계자가 누가 있었냐, 본인의 선택이나 해결 방안이 어떻게 되냐, 향후 유사 상황에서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 라는 건데, 이런 것도 대표적인 협업 경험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협업 경험 중에서도 이제 한국 남부발전에서도 일을 하면서 실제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협업을 하게 됩니다. 뭐 내부 직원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동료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대표적으로 이런 발전자회사들에서는 이제 이런 발전 계통을 운영하고 유지보수를 하고 시설 관리를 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외주 업체들을 실제로 되게 많이 하-, 이용을 합니다. 외주 업체들과 협력을 해서 하기 때문에 그 외주 업체 직원이나 담당자들과도 이제 갈등이 생기거나 이제 업무상의 협업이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과 조금 연결지었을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협업 경험 중에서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을 만났었던, 다양한 이 하나의 일 안에 있어서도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나 다양한 유형의 사람들이 있었던 경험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고요. 그런 측면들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노력을 했냐라는 부분들을 맞추어서 한번 정리를 해보는 항목이다 라고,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부분들로 작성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한국 남부발전 자기소개서 항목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졸분들도 지원을 많이 하시고 고졸분들도 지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좀 잘 살펴보시면서 한번 지원을 해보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